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포츠텔러 쇼트트랙 연구가 Kwakyoongy입니다. 바로 어저께 대한민국이 출전하지 않았던 세계선수권이 열렸는데요. 우리 쇼트트랙을 많이 사랑해주시고 관심있게 봐주시는 팬분들께서 세계선수권에서 선전하는 외국 선수들을 보고 걱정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아, 우리 한국 선수들이 좀 기량이 많이 떨어지면 어떡하지? 혹은 아, 외국 선수들이 너무 잘 타는데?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서 또 저의 생각, 그리고 지난 시즌에 대표팀에 잔류했었던 선수들의 생각은 어떤지 한번 제가 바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꽉 잡아 윤기.
저의 생각을 먼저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, 저는 남자 선수 중에는 찰스 해멀린 선수가 가장 눈에 띄었어요. 왜냐면 좋은 경기를 보여준 거는 첫 번째고, 늦은 나이까지도 저런 퍼포먼스를 보여준다고? 라는 생각도 들고, 천오백 미터 결승 경기를 앞두고 다른 모든 선수들은 되게 일 등 할 거야 이러면서 막 그 비장한 모습으로 막 보여줬다면, 찰스 해멀린 선수 같은 경우는 소탈을 쓴 그 뭐라고 표현을 해야지? 봉사자분, 이벤트를 하시는 분과 함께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되게 미소를 띠고 여유 있는 모습을 보고, 찰스 선수는 이제 더 이상 승부에 집착하지 않고 경기를 즐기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러면서 아, 정말 또 멋있다라는 생각도 들고, 또 아, 나도 저런 선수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멋진 경기도 보여줬지만 경기 외적으로 그런 여유와 욕심을 내려놓은 선수의 모습을 본 것 같아서 그 모습이 가장 기억 남습니다. 그리고 수잔 슐팅 선수가 당연히 가장 눈에 들어오고, 이유는 당연히 너무 빠른 스피드와 폭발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아, 물론 정말 잘 타기도 잘 탔어요. 하지만 수잔 슐팅 선수가 가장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우리나라 선수들이 없었고, 또 캐나다의 킴부탱 선수도 없었고, 또 중국 선수들도 없었고, 최대 경쟁할 수 있는 선수들도 출전을 안 했기 때문에 이 경기만 보고 너무 미리 우리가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저희는 이번 경기를 토대로 어, 꽉잡아 윤기가 수잔 슐팅을 심층 분석을 해서 우리 선수들이 올림픽 때 허점을 찌를 수 있게끔 제가 큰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다른 선수들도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좀 궁금한데 한번 전화를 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가장 먼저 최민정 선수한테 전화를 해서 생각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아침 운동 끝나고.
여보세요?
민정아, 통화 괜찮아?
네. 네네.
혹시 세계선수권 봤어?
<laughs> 안 봤어요.
아, 왜 안 봤어?
우리 이제 시합 있으니까 국내 대회에 집중하려고.
아, 그- 아, 그거 집중하려고.
<laughs> 아, 시간이 안 맞아서 못 봤어요. 나중에 몰아서 봐야죠.
아, 그러, 아, 아, 그렇구나. 아, 그러면 우리나라가 출전을 안 했잖아.
네.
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마음이 어때?
아무래도 선수들은 시합을 하려고 훈련을 하는 거잖아요.
응, 응,
뭐 세계선수권이라는 대회 자체가 선수들한테 되게 의미가 있는 대회니까 출전을 하면은 좋았을 뻔했지만 그래도 상황이 너무 여의치가 않았으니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.
응, 음, 음. 혹시 누가 우승했을 것 같아?
수장이지 않을까 싶어요.
그치, 수잔이, 수잔이 독식을 했어.
<laughs> 네.
그냥 다 먹었어.
아, 그래요?
음.
아, 전종목 우승했어요?
나도 천미는 안 봤는데. 아, 삼천까지 다 먹었어. 삼천까지 다 먹었어.
아, 진짜요?
어, 정관왕을 했네, 그러면.
근데 정관왕이라는 것 자체가 모든 선수한테 이렇게 쉽게 오는 기회가 아니잖아요. 아무리 잘 타는 선수가 있다 해도.
아, 그, 하긴 그건 그러네.
음, 선수로서 뭐 여러 가지로 되게 의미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두 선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.
음. 보니까 수잔이 잘 타긴 하지만 그냥 좀 돌파구가 좀 있더라고.
아, 그래요? 어떤 거요?
음. 그래서 내가 나중에 리뷰 영상을 만들고 그걸 보도록 하거라.
네.
<laughs> 나의 view를 하나 올려주도록 하거라.
<laughs> 좋아요. 좋아요.
<laughs> 그러면 인터뷰해줘서 고맙고, 그 마지막으로 이제 너 응원해주는 팬분들한테 한마디 해줄 수 있어?
네. 한국 쇼트트랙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<laughs> 뭐 다음 시즌부터는 국제대회 하게 된다면은 그래, 대표 만약에 발탁, 만약에 대표 <laughs> 선발전 잘해서 이제 발탁된다면 국제대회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잘 준비할 테니까 항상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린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
<laughs> 음, 음. 아, 뭐 만약이야, 너가. 음, 그래. 너 훈련 잘하고 우리 시합 때 보자.
네.
음, 고마워.
네.
자, 이번엔 수잔 슐팅 선수를 아웃 코스로 좀 시원하게 추월을 했던 그런 선수한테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야? 소리가 왜 이래? 어.
여보세요?
아, 자?
아니야, 전화해.
<laughs> 아니, 아침도 안 나갔나요?
응, 오늘 없어.
자, 지금 내가, 아, 그치.
한 번만 해도 돼.
하루 한 번만 해도 되지. 그게 건강에도 좋아. 이제 선수들 전화해갖고 어떻게 봤는지 좀 물어보는 중이거든? 그래서 인- 인터뷰 잠깐 가, 가능해?
응.
너 가, 가- 지금 갑자기 일어나갖고 좀 미안하긴 한데.
아, 아니야.
아, 아니야. 자, 마지막으로 한국 남자 대표팀에서 가장 최장신을 맡고 있는 선수에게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보세요?
준서야.
네, 형.
혹시 너 세계선수권 봤어?
네, 아니요.
왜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일단 우리나라가 세계선수권을 불참했잖아. 뭐 거- 그렇게 됐는데 좀 그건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.
네. 아, 큰데 경험도 쌓고 할 수 있는 큰 대회인데 출전을 못하는 게 아쉽죠.
음, 음. 그럼 요번에, 음.
선수 생활이 길지도 않은데.
아, 그치. 아, 뭐라고 다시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어?
선수 생활이 그렇게 길- 길지도 않은데.
너가 그런 얘기를 한다고? <laughs> 너가 그런 얘기를 한다고?
형이 특이한 거잖아요.
아, 너도 할 수 있어. 같이 하자. <laughs> 같이 하자. 첫날은 찰스가 일 등 했어.
와, 나 나이도 많으신데.
대박이지. 그니까 완전 너한테 삼촌이잖아. 이런 선수들만 봐도 너도 오래 하고 계속 잘할 수 있으니까 우리 힘내자.
화이팅, 화이팅!
야, 그러면 좀 너의 기억에 남고 약간 좀 너의 생각 안에 있는 사람 중에 아, 이 선수는 좀 되게 위협적이야 라는 선수?
캐나다 선수들하고 스티븐 듀보이스.
아, 두보이스.
네, 네, 좀 한국 스타일로 레이스를 해가지고.
아, 그래서 좀 위협적이다 너한테.
네, 몸이 작아가지고 좀 말레게 타서, 네.
너같이 길쭉길쭉한 사람들이 상대하기 조금 깝깝한 그런 선수구나.
네, 네, 네.
그럼 나는 상관없겠네. 난 좀 길쭉길쭉하잖아 나는.
네, 네. 네?
<laughs> 그러면 통화해줘서 너무 고맙고 마지막으로 준서 응원해주는 팬분들한테 한마디 해주라.
네. 오래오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잘 쉬고 우리 시합 때 보자.
네, 형.
어, 고마워. 자, 일단 어, 통화 안 된 선수들은 나중에 한 번 더 통화를 해보도록 하고 일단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대부분의 선수들이 어, 경기를 챙겨보지 않았어요. 제 생각에는 경기를 챙겨보면 괜히 더 시합을 뛰고 싶고 아쉽고 뭔가 이런저런 생각이 더 많이 들 것 같아서 일부러 좀 안 챙겨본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. 저 역시도 여러분들한테 이런 소식을 전해드리는 그런 책임감과 그런 마음이 없었다면 저도 바로 챙겨보진 않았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지금 선수들이 조금 시합을 출전을 못해서 아쉬운 마음이 크다는 거를 조금 전해드리고 싶고, 저희도 베이징 올림픽 출전을 앞둔 그 선발전 준비하고 있으니까 어, 저희 선수들 끝까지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고 꽉 잡아 용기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우리 선수들이 더 잘 탑니다. 감사합니다.
꽉 잡아 윤기.
다음으로는 수잔 슐팅 선수와 조금 비슷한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는 선수에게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받네. 한국 남자 대표.
지금 고객님.
응? 아침이라 훈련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좀 전화가 잘 안 되나 봐요. <laughs>
꽉 잡아 윤기.